이렇게 여는데 이게 신기한 게 이렇게 열면은 보통 이제 제가 코스트코 갈 때마다 항상 살 게 없다고 말씀드리는데 오늘은 진짜 살 게 없어. 오늘 소개시켜 드릴 거는 프랑스산 초콜릿인데 트러플 프렌치. 이렇게 여는데 이게 신기한 게 이렇게 열면은 물론 이제 접힌다는 것 자체가 신기한데 완전히 펴도 이게 좀 접힌 자국이 있긴 있네요. 저는 이거를 계속 이렇게 접었다 폈다를 계속 반복하면 찜찜한데 열 때마다 마음이 아플 것 같아요. 와, 이렇게 닫으면 바깥에도 화면이 있는데 이게 좀 두꺼워서 주머니에 넣고 다니기도 좀 불편할 것 같고, 저는 이거를 이백삼십팔만 원인데 이 돈 주고 살 것 같진 않아요. 보통 화면이 이런 비율이 그닥 쓸모가 없을 것 같아서, 그래서 저는 차라리 어, 저 돈 주고 사느니 그냥 갤럭시 에스 나인 잘 쓰겠습니다. 사실 필요성 자체를 못 느끼고 오히려 더 불편할 것 같아요, 저는. 자, 그 다음에 에어프라이기 톰슨 육만 구천구백 원 이렇게 생긴 건데요. 잠깐 구경만 해볼게요. 제가 에어프라이기를 언젠가 사긴 살 건데 지금은 이제 미니멀리즘을 추구하고 있기 때문에 안 사고 버티고 있어요. 이게 한 번 구입을 하면 계속 쓸 물건을 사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살 때 잘 사야 되는데 이게 좀 커야 될 것 같아요. 확실히 커야 음식이 좀 큰 것도 넣을 수 있고 계속 오래 쓸 수 있을 것 같고, 애매하거나 작은 걸 사면 다시 사게 될 것 같아서 산다면 큰 거를 살 거고, 현재는 제가 거주하는 공간이 너무 좁아서. 밥통도 그렇죠. 일 인 가구라고 해서 일, 이 인용 쓰면 밥이 좀 맛도 없고 그렇다 그러죠. 그래서 한 사 인분 정도 되는 거 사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도 실제로 제가 밥통 한 사 인분짜리 샀는데 잘 쓰고 있습니다. 아, 요즘엔 안 쓰고 있지만 계속 갖고 있어요. 뭐 바꿀 필요성을 못 느끼고. 그 다음에 신기한 물건이 있는데 오렌지 착즙기 오만 삼천구백 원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 보시면 보면 오렌지를 여기다 이렇게 끼고 이렇게 내리면 일로 나오나 봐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주스를 먹는다는 건데, 이제 사고 싶다는 생각은 별로 들진 않아요. 사 먹는 게 훨씬 싸다. 이렇게 거의 착즙된 느낌의 오렌지 주스 있거든요. 오늘 사가야겠다. 그런 거 그냥 사 먹는 게 결코 비싸지 않다. 그래서 이제 저희 어머니도 얘기를 하죠. 음, 아임리얼 풀무원에서 토마토 주스 사 먹는 게 결코 비싸지 않다. 그 한 병에 삼천 원 해도, 현대백화점 가면 다섯 병에 만 원이지만 그 삼천 원 해도 실제로 만들어 보면 토마토 엄청 많이 들어간다. 그래서 이런 기계는 저는 안 살 것 같아요. 자, 크리스마스라서 엄청난 물건들이 있어요. 이것도 대단하고, 이건데 스노우맨 십팔만 구천구백 원. 저 위에 저런 나무는 집에다 갖다 놓을 만 할 텐데 십이만 육천구백 원. 이런 거는 십육만 오천구백 원. 지금 밝아서 그렇지 어두우면 훨씬 더 예쁠 것 같습니다. 저기 사슴도 있어. 크리스마스 트리인데 이거는 이 미터 정도 되는 거고요. 엘이디 전구 장식 포함해서 삼십팔만 구천 원. 생각보다 되게 비싸네요. 뭐 사고 싶을 것 같진 않아요. 집이 아주 크면 모를까. 이렇게 큰 곳도 있어요. 이건 한 사 미터 돼 보이는데, 어, 삼 점 육 미터인데 팔십삼만 구천 원.
지금 요거는 요런 식으로 눈 모양으로 된 건데 열여섯 개의 snowflake light, 어, 보시면 이만 구천구백 원, 삼만 원인데 요 정도는 실제로 보면 예쁠 것 같아요. 어, 지금 여기는 밝아서 예쁘진 않은데, 자, 이렇게 전기 히터가 있는데 구만 육천 원에 천 와트, 이천 와트. 자, 이런 히터는 결국은 와트수가 높은 게 따뜻합니다. 그러니까 전기를 조금 먹고 따뜻한 건 존재하지 않아요. 근데 이제 문제는 결국 이제 단열과의 싸움이죠. 그러니까 단열이 아주 잘 돼 있으면 와트수가 진짜 적어도 실내가 따뜻하게 유지되는 거고, 단열이 안 돼 있는 환경이면 와트수가 높아야 되는 거고, 효율이 좋고 전기 적게 먹고 이런 거는 사실 난방기구에서는 의미가 없습니다. 어차피 최종 형태가 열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지금 체중이 최고인데 제가 할 말은 없지만 체중을 빼려면 중요한 건 먹는 양을 좀 줄여야 되거든요. 에프디에이 승인 받은 다이어트 약들은 한 개 빼고 다 식욕을 억제, 안 먹게 해서 살 빼는 약. 그러니까 사실 궁극에는 안 먹는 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근데 이제 그게 쉽지 않죠. 그게 문제입니다. 저도 지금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안 먹는 게 쉽지 않죠. 근데 이제 재밌는 얘기 하나 하면은 어, 보통 이제 인사이트가 없으면 예후가 안 좋거든요. 자기가 많이 먹는다는 거에 대해 인지가 없는 사람이 있어요. 막, 아, 저는 진짜 물만 먹는데 살찐다고 그런 말 하는 사람들은 예후가 안 좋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실제로는 다 먹고 있습니다. 그럼 안 먹는데 살이 찔 수가 없잖아요. 뭐 말이 되는 얘기를 해야지. 그러니까 자기가 아, 저는 많이 먹어서 걱정이에요, 이런 사람들은 좀 예후가 좋은 편이고, 그래도 자기가 이제 많이 먹는다는 거에 대한 인지가 없으면 조금 결과가 좀 안 좋습니다. 저는 많이 먹고 있다는 인지는 있잖아요. 희망이 좀 있는 거죠. 진짜 좀 덜 먹으려고 노력하는데, 그러니까 운동으로 소비되는 칼로리 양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운동하면 또 식욕이 촉진되니까. 신기한 게 있어서 볼게요. 이 와인 decanting 하는 거잖아요. 이렇게 비싼 와인 먹을 때 이런 데다 넣고 하던데 가격은 이만 천 원. 자, 저는 기본적으로 와인은 항상 싼 것만 사요. 와인에 조예가 전혀 없어서 그런데 그냥 뭐 맨날 먹는 거 칠레 거 디아블로인가 뭐 이런 거 사고 그냥 만 원짜리 이하로만 삽니다. 어, 저는 그냥 이번 생에 와인에 대해서 배울 생각이 없어요. 뭐 즐기는 것도 하나의 취미생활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게 나쁘다는 건 아니고, 그러니까 맛을 모르는 것도 특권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냥 이번 생에 와인은 뭐 공부할 생각이 아예 없습니다. 여기 보면 양키 캔들 있는데 만 구천구백 원에 이렇게 많이 들어있네요. 많이 들어있는데 이런 거 이만 원짜리는 뭐 선물용으로 되게 좋겠네요. 하나 사놨다가 누구 집 드릴 때 가도 좋을 것 같아요. 한때 이 양키 캔들이 제가 되게 좋아해가지고 이거 미국에서 블랙 프라이데이 이럴 때 이 양키 캐틀 미국 사이트가 있는데 거기서 직구하면 막 오십 퍼센트씩 해요. 가격을 되게 싸게 팝니다. 그래서 엄청 많이 샀다가 제가 예전에 방송에서 얘기한 적이 있는데 그 세관에서 사유서 내라고. 무슨 얘기냐면 똑같은 물건을 너무 많이 사면 이게 재판매 목적으로 구입했다고 간주하고 자필 손으로 사유서 내라고 이제 세관에서 물건을 잡아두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사유서 냈죠. 내가 재판매 목적이 없는 사람이고 뭐 이러이러한 뭐 직업을 갖고 이런 일을 하는 사람이다. 내가 이 양키 캔들 사다가 재판매할 목적이 없다. 뭐 선물로 주거나 내가 쓸 거다. 편지를 보냈더니 물건을 풀어줬어요. 그래서 이제 양키 캔들만 보면 그 생각이 납니다. 세관에 잡혔던 거. 이렇게 손으로 손편지를 써야 돼요. 자, 접이식 수납 박스 하나에 만 원짜리 이런 건데 최대 삼십 킬로그램까지 캐리할 수 있는 거예요. 원산지는 이태리. 구경해 볼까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밀어서 이렇게 접을 수 있어. 그러면 하나가 이렇게 돼서 이걸 이제 여러 개를 쌓아놓고 보관하다가 쓸 일이 있으면 이러고 쓰는 건데 엄청 튼튼한 느낌은 아닙니다. 뭐 삼십 킬로그램 되긴 하겠지만 좀 불안불안할 것 같아요. 만듦새는 좋아 보여요. 그래서 뭐 자동차 같은 데다가 놓고 쓴다 뭐 이런 건데 굳이 만 원 주고 살 가치는 잘 모르겠습니다. 섬유유연제 오 리터에 만 삼천 원, 커크랜드 건데 이거 사도록 할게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사를 자주 다니고 이러다 보니까 큰 거를 사면 좀 이사 다닐 때 자체가 짐이에요. 그래서 또 몇 달 있으면 이사 가야 될 수 있어서 또 이제 큰 게 싸니까 또 꼬임에 넘어가서 그냥 샀습니다. 사실 이게 푼돈이라서 그냥 가까운 데서 작은 거 사서 써도 되는데, 여기 보시면 조말론 향수는 십오만 육천 원. 꽉 차 있긴 한데 엄청 조그매. 이게 몇이지? 백 씨씨 십오만 육천 원. 딥디크라고 저한텐 듣보잡인데 제가 모르는 거겠죠? 어, 유명한 건가 봐요. 되게 비싸네. 이것도 백 씨씨에 십사만 이천 원. 이거 왠지 갤러리아 백화점 일 층에서 본 것 같기도 하고. 이게 왜 이렇게 비싸? 이것도 딥디크 되게 비싸네요. 제가 이제 좀 나이가 먹고 나니까 아저씨 같아서 적당한 향수를 좀 적절하게 쓰고 다니는 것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데일리로 쓰기 이건 너무 비싸서 안 되겠다. 별게 다 있어. 디아블로 까르베 쇼비뇽 요걸로 살 건데 가격은 만 천오백 원. 이거 원래 이거보다 싸거든요. 이거 한, 한 팔천 원대에도 살 수 있는데, 어, 지금 이 가격이면 되게 비싼 가격인데 뭐 선택지가 없으니까 사겠습니다. 맛도 모르지만 뭐 관심도 없어요. 그래서 이제 술 같은 경우는 인터넷으로 살 수 없으니까 나왔을 때 좀 사두는 게 괜찮죠. 그 다음에 이 미국산 갈비가 그렇게 괜찮다는데 뭐 제가 해먹을 일이 없어서 이거는 좀 사진 않고, 아, 오늘 안심을 좀 사야겠다. 안심을 일 점 육 킬로그램 백 그램당 육천 원인데 너무 많아서 좀 문제인데, 제가 이것도 사봤는데 사보면은 생각보다 그렇게 맛있게 먹진 않았었거든요. 요걸 너무 두꺼워서 이제 반으로 썰어 갖고 얼려놓는데 하나 사놓죠. 뭐 십만 원, 구만 원. 자, 한우 안심은 십삼만 원.
뭐 가격은 이제 백 그램당 만 삼천 원으로 한 두 배 정도 비싼데 미국산 사야겠다. 너무 비싸네. 구만 육천 원짜리 요거 살게요. 제가 예전에도 먹어봤는데 아주 맛있게 먹진 않았어요. 그래서 그냥 좀 얼리면 맛없지만 얼려놓고 먹으려고, 어, 맛있게 먹어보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는데 막 팬에다가 버터 깔고 구워보고 그렇게까지 맛있게 먹진 않았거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맨날 루틴으로 구입하는 거 빨리 사러 가야 돼. 아, 제가 이것도 어디 영상에서 봤는데 한번 사보고 싶은데 사볼까? 이거 유효기간이 며칠이지? 유효기간이 길면 사보죠. 한 이 주 남아있는데 괜찮겠다. 살 빼야 되는데. 저거는 제가 만들어 먹은 걸 영상으로 한번 찍어 볼게요. 수지스 닭가슴살 뭐 이것도 괜찮은데 제가 요즘에는 그 하림에서 나오는 훈제가 있어요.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그걸 좀 잘 먹어서. 이거 뭐야, 고등어 이건 사야죠. 이게 쿠팡에서 사면 여기 지금 네 개에 구천 원인데 쿠팡에서 사면 세 개에 구천 원이에요. 지금 집에 세 개 있는데 코스트코가 조금 더 싸긴 하네요. 개맛있죠 이거는. 그 다음 사야 되는 게 항상 사는 거. 어, 베이글은 두 팩, 원 플러스 원이라서 두 개인데 항상 플레인. 플레인이 약간 짭짤하고 좀 단맛도 나고 그래서 플레인이 제일 맛있어요. 그래서 커피에다 찍어 먹어도 맛있고 필라델피아 크림치즈 발라 먹으면 제일 맛있고. 그 다음에 이 존슨빌이라는 이 소세지가 지금 하나에 만 이천 원인데 이것도 뭐 엄청 유명한 거죠. 사실 어, 몰랐던 분이 계시면 그냥 본인이 모르는 거고요. 되게 유명한 겁니다. 근데 이거 먹으면 전 소비가 안 돼서 사진 않을 건데 사볼까? 뭐 엄청 찔 텐데 이거 먹으면 하나 사볼까요? 이게 맛이 몇 가지가 있는데 막 치즈 들어있는 것도 있고 여기 있구나, 체다 치즈 들어있는 거 이런 것도 있죠. 하나 사보죠. 제가 하나 먹는 걸 보여드릴게요. 아, 너무 먹을 걸 너무 많이 샀는데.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생긴 치즈가 있는데 미니브리 프랑스 이렇게 생겼는데 만 이천 원. 요렇게 생긴 것도 있는데 요 둘 다 둘 다 저희 어머니가 많이 사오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본가에서 저 있는데 올 때마다 싸주시는 건데 제가 그렇게 아주 좋아하진 않아요. 오늘 소개시켜 드릴 거는 이거 아폴로 치즈, 과일 치즈라는 건데 알만한 분은 아시는 거예요. 이렇게 생긴 건데 어, 이게 만 이천 원에 세 개 들어있는 거니까 하나에 한 사천 원 꼴인데 아폴로 과일 치즈라고 이것도 꼭 알아두셔야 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어, 되게 달아요. 과일이 좀 이렇게 박혀 있고 이렇게 와인 같은 거랑 먹으면 좋고, 손님 같은 거 오면 접대할 때 저거 딱 내놓으면 어 이거 어디서 산 거냐, 이런 거 어디서 산 거냐 이러면서 되게 이제 사람들이 맛있게 먹고 신기해 합니다. 친구 집에 놀러 갔다가 놀러 갔다가 한번 경험해 봤고, 다른 데 어디 행사 같은 데 갔다가 한번 먹어보고 뭐 이런 게 다 있지 이러면서 되게 되게 맛있어서 이게 뭐지 하면서 저도 호기심을 가지면서 알게 된 건데 한번 사봤거든요. 근데 사면은 집에서 저렇게 많이 쌓아놓고 막 이렇게 퍼먹으면 맛 없어요. 그러니까 뭐 와인이랑 먹을 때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먹으면 아주 맛있고 센스 있습니다. 센스 있는데 많이 먹으면 맛이 없다. 그건 좀 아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바나나 사갈까? 바나나 바나나 사자. 아이씨, 바나나 사고 고구마를 살까요? 친환경 달수 고구마? 먹을 게 너무 많아서 안 될 것 같아. <clears throat> 오늘은 절대로 까먹으면 안 되는 게 초콜릿 보여드리는 걸 까먹으면 안 돼요. 제가 아까 제가 오늘 보여드릴 초콜릿 어딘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 사진 아닐 건데 소개시켜드리는 의미입니다. 프랑스산 초콜릿인데, 그리고 아, 여기 있다. 주스 나탈리 요건데요. 이제 착즙되어 있는 느낌의 오렌지 주스라서 어, 이게 가격이 꽤 나가죠. 이게 얼마지? 이만 원, 한 개에 만 원이에요. 근데 이거 드셔보시면 돈가치는 합니다. 이게 막 터무니없는 가격이라는 생각이 들진 않아요. 완전히 그냥 오렌지 꽉꽉 들어가 있는 거라서 이거 한 통 만들려면 과장하면 오렌지 막 몇십 개 들어갈지도 몰라요. 아주 괜찮습니다. 근데 원래 고기 찍어 먹는 소금 살려고 그랬는데 못 샀네. 그리고 <laughs> 그 오늘 보여드리려는 초콜릿이 없네요. 이게 원래 제가 지난번에 왔을 땐 여기 어디 있었는데 분명히. 자, 그 다음에 구운 재래김 구천삼백 원 이렇게 생긴 거 있는데, 제가 지난번에 사봤는데 김은 그렇게 맛있는 느낌은 아니었어요. 약간 좀 쓴맛이 나서 이렇게 아주 막 고소한 느낌은 아니었거든요. 뭐 그렇게 막 추천할 느낌은 아니었고, 그래서 다음에 안 살 것 같습니다. 김은 딴 거 살 거고, 내가 살 게 있었는데 원두가 코스트코에 없던 게 새로운 게 생겼거든요. 어딨지? 그래서 한번 사봐야지 하고 있었는데 약간 여기 코스트코는 조금 매장이 작아서 그런지 없는 게 많은 것 같아요. 홀바셋도 아니고, 이건, 아, 이거구나. 만 이천구백 원 유기농 커피 커크랜드 시그니처. 이 그동안 없었던 것 같거든요. 아니면 디자인이 바뀐 건지 한번 사보겠습니다. 재미삼아. 사실 원두는 바꾸는 게 그닥 좋진 않은데 바꾸면 분명히 맛이 없을 거고, 그러니까 나에 맞는 입맛이 있으니까. 그러면 이제 이거 다 먹을 때까지 고생하잖아요. 저는 이제 커피를 좋아하지만 원두를 선물 받는 걸 사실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받으면 그걸 다 먹어야 되는데 버릴 수도 없고. 그래서 이제 새로운 거를 시도해보면 항상 결국은 의미가 없습니다. 그냥 자기 입맛에 먹는 거 계속 먹는 게 좋지. 그런데 그냥 한번 처음 보는 거라서 사봤고요. 오늘 먹을 걸 많이 샀네요. 생각보단 많이 샀지만 필요한 것들만 샀습니다. 오늘은 의류는 마음에 드는 게 없었고, 이렇게 생긴 거 이렇게 트러플 프렌치 초콜릿이라고 요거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그랬는데 그거를 못 소개시켜 드렸어요. 그게 원래 코스트코에 여기 지점에 제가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안 보이고, 현대백화점에도 있는데 현대백화점은 훨씬 비쌉니다. 비싸고 되게 가격도 싸고 맛도 괜찮고 막 이렇게 많이 알려지지 않은 거고. 그래서 산 것들 정리하면 오렌지 주스, 그 다음에 섬유유연제, 플레인 베이글 항상 사는 건데 이건 냉동시켜 두면 좋고, 어, 냉동을 오래 시켜놔도 되는데 오래 시켜놓으면 약간 건조되면서 빵이 푸석푸석해져요. 그래서 오래 하면 안 좋고, 어, 한 달, 두 달 정도 괜찮습니다. 전자레인지 딱 일 분 삼십 초 정도 돌려 먹는데 전자레인지를 돌리면 좀 이렇게 질겨진다는 단점이 있어요. 식으면서. 근데 빨리 먹으면 전혀 상관없고, 얘도 넣고, 그 다음에 존슨 여기다 넣고, 고, 바나나는 고기, 마지막 와인까지.
이렇게 하면 됩니다. 아, 빨리 갖다 놔야겠다. 으아, 알겠다. 이제 중고 오이공디입니다. 참고로.